안녕하세요. 김형빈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. 이번 소개할 식물은 돌나물입니다. 가을이 되어서 돌나물이 야들야들해서 지금 채취해다가 나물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돌나물도 효능이 있는데 항암 효과에도 좋고 면역력도 강화시켜주고 피부 노화 등 여러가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김형빈이가 돌나물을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합니다. 돌나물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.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. 끝.